여기는 끝에 순이 좀 좋아져 가지고 참외는 잘 안 보입니다. 중간중간에 숨어서 있습니다. 앞에가 참외요 대가리가 이쪽에 조금씩 이제 꽃이 이만큼 올라오는 거 보니까 참외가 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순을 조금씩 올려야 되겠습니다. 이쪽에 또 고추 모종을 심어 놨습니다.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하우스 안에. 아이고. 고추도 달려 있고, 이렇게 끝에가 조금씩 탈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10m 하우스 이렇게 참외가 조금씩 달려 있습니다. 이건 하우스가 한 90m 됩니다. 순이 이렇게 꽃이 이만큼 올라왔습니다. 억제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물을 좀 많이 주어서 순을 좀 빼야 되겠습니다. 자, 성주귀농이었습니다.